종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6월 29일 6월의 마지막 경마일입니다. 6월 29일 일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경주 저도 고생만 직살나게 하고 뭐 결과물이 없습니다. 토요경주는 전체적으로 배당이 좀 적었죠. 뭐 8경주 뭐 이런 경주는 제 역량 밖의 경주입니다. 그 외에는 다들 인기마 충마가 대부분 들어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됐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해드립니다. 저배당으로 끝나는 경주는 져도 됩니다. 예, 그리고 대신에 배당이 나오는 경마일을 많이 이겨야죠. 근데 내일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6월 29일 일요 경마일은 서울, 부산 할 것 없이 배당이 많이 나옵니다. 월말 경주의 전형적인 특성상 그렇게 구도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내일 경마일 같은 날은 지면은 정말 면목이 없고 송구한 겁니다. 어쨌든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부족한 부분까지 일요 경주에서는 다 채워드릴 수 있도록 준비 잘했고 매 경주별로 좋은 마필들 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29일 일요 경주의 편성 구도를 보면요. 이제 초반부 경주도 쉽지 않습니다. 결코. 초반부 경주도 이런 경주들 다 배당이 나오고요. 또 부산 경주도 4, 5, 6 경주는 무조건 배당이 나오고요. 또 서울도 중후반부로 갈수록 배당이 나오고요. 그래서 내일은 토요일 경주보다는 훨씬 더 배당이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마필들이 많이 출전하는 경마일이기 때문에 내일은 훨씬 더 나은 결과를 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6월 29일 일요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기존 전적이 있었던 말 4번 라운더 빅레드, 7번 베스트 드림, 8번 어플리트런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얻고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인 2번 무제한급도 인기를 얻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말은 발주기 이점 있는 2번 무제한급입니다. 원래 무제한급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부산에. 그러니까 부산 개장을 했을 때 1등급까지 올라갔고 이제 골딩이나 한계 극복 이렇게 부산에서 1등 했던 말들, 1등, 2등 했던 말들 그런 말하고 대상 경주도 뛰어서 막 3착도 하고 그랬던 말입니다. 무제한급이. 그때 당시에도 이제 남서구 마주님의 소유였고 이제 10년인가요? 지나면은 제가 마명을 다시 쓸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뭐 10년인가 5년인가 그래요. 하여튼 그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똑같은 마명을 이 말에 사용을 한 겁니다. 일단 2세 마필인데 주행검사 때는 부족하죠. 발주 약간 느리고 열심히 막 추진하고 직선주로에서도 최선을 다하는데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그게 나쁜 게 아니라고요. 그죠? 그렇게 추진하고 때리고 했을 때 상응하는 반응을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런 반응은 충분히 보였고 그리고 훈련을 진행하면서 보여주는 탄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의 특징들 중에 하나가요. 이런 말들이 스피드는 있어요. 초반에. 대한코코즈까지.
땅하면 앞선으로는 가요. 근데 앞선에 가면 뭐예요? 뒷심이 부족한 말들이죠. 그래서 2번 무제한급이 2세 마필인데 과감하게 전적에 있는 마필과의 다툼에 출전했지만은 뭐 충분히 기본적인 자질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입상할 수 있다. 2번 무제한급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곡산 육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7번 겨울장미는 차분하게 중위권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정말 최선 다해 버티는 정도. 예, 그것밖에 없는 말입니다. 그리고 외곽에 있는 10번 클럽 큐도 직전에 저도 추천해드렸지만은 이제 그 2회전 경주에서는 사인이 있었고 직전에는 앞선에서 빠르게 타이밍을 잡고 끈기를 보이면서 입상을 했던 말이고, 이런 말들이 최저배당 마권인데 최저배당 마권 깰 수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11번 원더풀 캐시죠. 마이아가 뭐 내일 기승할지 안 할지는 당일 돼봐야 압니다. 근데 직전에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후에 3착을 했어요. 그러면은 직전 3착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전에는 맨날 꼴등을 했단 말이거든요. 그러다가 직전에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변화를 보인 겁니다. 그리고 빠른 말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마이아가 기승을 하면 마이아 특징이 뭐예요? 시원하게 앞에 가버리죠. 직전에는 그냥 선입으로 참고 선두 외곽으로 참고 그렇게 경주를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외곽으로 쏴서 앞에 가버린다. 그러면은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저배당 마권이 깨지면 11번 원더풀 캐시입니다. 11번 원더풀 캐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서울 3경주는 곡산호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저배당이죠. 이번 경주도. 이번 킹워리어. 예, 땅하면 앞에 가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영광의 스카이가 직전에 우승했는데 어떻게 우승했죠? 선행 가서. 선행 손잡고는 그나마 낫죠. 추입이니까는. 그리고 4번 파워밴드는 선두권에 나선 이후에 버티는 정도고. 이런 말들인데, 자, 이런 저배당 구도, 인기마 구도를 깰 수 있는 말은 3번 예, 프리타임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4전째 경주를 직전까지 뛰었는데 한 번 우승이 있어요. 근데 한 번 우승이 데뷔전이었고 선행을 가서 우승을 했어요. 이세마 때. 그러니까는 그 이후 경주부터 예, 앞에 안 가면 탄력이 안 나와요. 그래서 2회전 경주도 후미권에서 참았고 직전 경주도 후미권에서 참았습니다. 의도적으로. 왜냐하면은 마냥 그렇게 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오는 걸음이 계속 보여요. 이번에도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여러 두가 있지만은 거기에 가세하지 않고 따라갈 겁니다. 따라가는 전개로 진행을 해도 이제는 종반 탄력의 완성도가 생긴 말이기 때문에 3번 프리타임이 따라가는 전개도 소화할 수 있다. 3번 프리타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내일 부산 경마가 어떻게 진행될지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금요 경주 보시면은 잠깐만 보실게요. 금요 경주 보시면은 마번을 보세요, 여러분. 마번. 예. 1번, 2번, 4번, 7번. 이 7번이 들어왔는데도 인코스 취입했어요. 4번, 2번, 1번, 2번, 2번, 4번, 1번, 5번, 1번, 5번, 1번, 4번. 예. 특징이 뭐예요? 모조리 다 인코스를 탔던 말들이 다 들어왔어요. 그러니까는 내선 진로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말들이 다 들어왔어요. 그러니까는 1호 경주에서도 똑같이 그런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 경주가 그랬기 때문에 1호 경주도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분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만일 뭐 1경주, 2경주를 뛰어봤는데 또 급작스럽게 인코스가 무겁고 외선 취입이 유리하다. 그러면 그 흐름에 또 맞춰가야 되죠. 어쨌든 부산 금요 경주는 1번, 2번, 1번, 3번, 1번, 4번 이런 말들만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그건 그거고요. 이번 경주는 부산 1경주는 이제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인기를 얻는 말들은 있습니다. 4번 월드 톱티어 데뷔전 3착, 외곽에 있는 11번 그랜드모도 직전에 입상, 그리고 3번 오너챔프도 이제 데뷔전 뭐 뛴 이후에 재검받고 나오는데 직전 경주는 이제 10번 게이트에서 스타트가 원활하지 못했기 때문인데 원래 좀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내선이기 때문에 좀 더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으면 더 나은 능력 보입니다. 이런 말들, 뻔히 보이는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챔프의 시대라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이 3조 마방의 마필이기 때문에 사양관리는 당연히 굉장히 잘했을 거고요. 주행검사를 두 번 뛰었는데 첫 번에는 그냥 아예 늦발 심하게, 그러니까 아예 의미가 없어요. 첫 번째 주행검사 때는. 근데 두 번째 주행검사 때는 여전히 고개도 약간 높고 이제 말이 좀 껑충껑충 뛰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런 모습도 보이는데 훈련을 통해서 계속 개선을 했어요. 그러니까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직전 주행검사 때는 충분한 자질을 보였단 말이고, 그래서 데뷔 전부터 능력을 보이는 데는 문제는 없다. 그리고 이번 경주 인기를 얻는 말들이 센 말들은 아니다. 7번 챔프의 시대가 데뷔 전부터 입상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국산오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여러 두가 있죠. 일단은 6번 퍼니탭은 무조건 앞선으로 전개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를 보일 거고, 4번 아치러너도 다틴 말입니다. 근데 직전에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 외곽 전개 후에 끈기를 보였던 말이고, 뭐 두마필이 최저 배당 마권을 형성하는데 두마필의 최저 배당 마권을 깬다면 저는 9번 여왕삭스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실전에서 조한별이가 계속 기승을 했는데 뭐 태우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뭐 조교사하고 관계가 있는지 마주하고 관계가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혁이로 교체가 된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여왕삭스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모래를 맞지 않게 경주를 진행해야 되죠. 이번 경주 냉정하게 따지면은 퍼니탭보다도 더 빨라요. 퍼니탭이 밀고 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외곽으로 갖다 붙이면 최근에 1400 경주거리를 많이 뛰었는데 1300으로 줄어든 경주거리도 유리하고 선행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면은 실전에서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이는 말이기 때문에 9번 여왕삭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국산 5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1번 올라운더는 직전에 공백 후 출전이어도 바로 입상을 했고요. 문제는 이제 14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문제죠. 3번 하늘신화는 직전에 저도 추천해드렸고 1200 경주거리에서 줄어든 경주거리 이점을 잘 활용을 했죠. 1600, 1400을 뛰다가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주중 방송에서 언급해드렸던 7번 선제가 되는 겁니다. 직전 경주는 이제 무거웠던 인코스를 계속 주행하는 바람에 승군 첫 도전에서 적응하지 못했는데 2회전 경주는 박재희가 기승해서 1400 경주거리에서 여유있게 이겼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박재희가 훈련을 담당하고 기승을 하기 때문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하면서 직선에서 최선의 능력을 뽑아낼 것이기 때문에 7번 선제가 이번에는 불리한 진로를 선택하는 직전과 같은 아쉬움은 없을 겁니다. 7번 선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5경주입니다. 서울 5경주는 곡산 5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뭐 다 부담이죠. 출전하는 말들에게 모두 부담이에요. 왜냐하면 1800을 안 뛰어본 말들도 많고요. 1800을 잘 못 뛰고 있는 말들도 많죠. 스피드카라 직전에 3착을 했는데 직선주로에서 조제로는 몰아주는데 힘은 부족하니까는 다리는 풀렸으니까는 외곽으로 막 사행하죠. 혁명의 질주는 선행편성. 근데 글로벌 관악산 글로벌하고 같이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거고 8번 샤크텐도 직전에 4착을 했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진정한 추임마는 3번 빅토리 퀸이죠. 다른 거는 잘 못하고 그냥 차분하게 참고 있다가 직선에서 한 발 쓰는 거는 잘해요. 그리고 최근에 좀 짧은 경주거리를 뛰면서 무리하게 쫓아가서 그렇지 오히려 차분하게 참고 경주를 진행하면은 장거리 경주가 더 어울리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장거리 경주의 적응력이 떨어지는 말들이 대부분인데 3번 빅토리 퀸이 중반 탄력이 좋기 때문에 장거리 경주가 불리한 게 없다. 3번 빅토리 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는 혼합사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6번 즐거운 동행은 직전에 선행을 나선 후에 무너졌는데 이번에는 어때요? 경주거리가 직전에 1600을 뛰다가 이번에 1300으로 줄어들었죠. 그러니까는 줄어든 경주거리가 유리한 거죠. 3번 모닝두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후에 끈기 보이는 말이고 두마필이 최저배당 마권인데 최저배당을 깰 수 있는 도전만은 1번 그대만의 블루입니다. 직전 경주 후에 공백이 있어요. 두 달이 넘는 공백이 있는데 최근 장거리 경주를 뛰면서 잘 못 뛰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늦발, 스타트가 원활하지 못해요. 근데 혼합사군 경주에서 이미 입상을 한 전력이 있고, 그리고 공백은 있는데 훈련을 정말 오랫동안 시켰어요. 두 달 동안. 그러면서 스피드도 나아졌고 탄력도 좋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미리 말씀을 해드렸죠. 부산 경마 인코스로 쭉 뚫고 나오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 그래서 1번 그대만의 블루가 스타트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은 이 저배당 마권을 깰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1번 그대만의 블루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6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는 곡산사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메인 승부 경주인데 당연히 중고 배당이겠죠. 메인 승부니까는. 자, 이번 경주는 왜 이번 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하냐면은 이런 말들이 직전에 3착을 하거나 입상을 하거나 우승을 했거든요. 근데 모두 다 너무 편했어요. 선행을 가거나 선도 외곽으로 경주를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선행을 가거나 또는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이어서 혼자 가만히 있다 들어오거나. 그러니까는 그렇잖아요. 타짜 영화 보면은 그런 말이 나오죠. 조승우가 그런 말을 하죠. 똥맛, 쓴맛, 단맛까지 다 본 사람이 나다. 그죠? 예, 그 아귀하고 마지막에 대결할 때. 그것처럼 이렇게 편하게 경주를 진행하는 말들은 조금만 어렵게 경주가 진행이 되면 못 들어와요. 그런데 이번 경주는 똥맛, 쓴맛, 단맛까지 다 본 말들이 나옵니다. 예, 그런 말들이 최근에 실전에서 특징이 없는 걸음을 보이고 있다라고 해서 이런 말들한테 인기도는 밀려있지만 실력은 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역경과 고난을 거치면서 체력을 다져온 말들이 있거든요. 그런 말들이 이런 인기 마필들을 이기면서 배당을 내고 입상을 하는 구도이기 때문에 이번 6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중고배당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4경주입니다. 부산 4경주는 국산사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개인적인 징크스가 있어요. 무슨 징크스가 있냐면은 메인 승부는 이제 제가 일요일은 두 개 하잖아요. 부산 하나 서울 하나. 그런데 이게 연속해서 붙으면은 하나는 맞추고 하나는 틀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6월 29일 일요 경주도 붙여놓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고민 고민 끝에 붙이게 됐어요. 그래서 그 개인적인 징크스거든요. 일요 경주에 메인 승부가 붙어 있으면은 하나밖에는 못 맞추더라. 근데 그 징크스를 좀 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누가 봐도 혼전이죠. 누가 봐도 3번 베스트 챔프. 예, 직전에 종합치 백판 메인 승부 경주의 주인공이죠. 뭐 이런 말들도 인기를 얻고 앞에 가는 말들, 뭐 추입하는 말, 뭐 앞에 가는 말, 추입하는 말 다 인기를 얻는데 거두절미하고 제가 배당 써드릴게요. 제가 추천하는 말들 가운데 100배 이하 없습니다. 100배 이하 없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녹음하고 나서 좀 제 고객분들이 조금 사시면은 배당이 뭐 한 7, 80배 떨어질까? 네, 100배 이하 배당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말들 아니라는 거죠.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예, 그래서 부산 사경주는 아무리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고민해봐도 이번에 이 말을 놓치면 정말 후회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100배, 200배, 300배 이런 배당이 되겠죠. 부산 사경주는 과감한 배당을 한번 메인 승부처로 노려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는 혼합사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도 보시면은 일단은 이번 비상데이는 최근 중거리 경주에서는 좀 고전하고 있었던 말인데 원래 기본 걸음이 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송암스카이는 직전에 선행 같고 금악진주도 앞에 가야 되고 블루레이저는 직전에 저도 추천해드렸는데 이제 각질 변경한다고 뒤에서 신나게 날라왔는데 3착밖에는 못했죠. 그래서 직전에는 거의 종합치 백판이었는데 이번에 인기마고 돼버린 거고요. 이런 말들인데 제가 이번 경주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종합치 백판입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7번 뉴질랜드 삭스입니다. 최근 장거리 경주를 계속 뛰었어요. 장거리 경주를 뛰는데 맨 후미권 바닥에서 추입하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추입하기 때문에 안 돼요. 근데 직전 경주는 이제 추입을 했지만은 그 이전 경주를 보면요. 1800을 뛰건 1700을 뛰건 앞에 붙여요. 그러다가 종반 걸음이 부족해요. 그렇게 장거리를 계속 뛰어왔단 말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중거리죠. 앞에 가는 말 누구예요? 2번, 4번, 5번. 앞에 가는 말이죠. 바로 뒤에 딱 붙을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러면은 장거리에서 뛴 지구력을 바탕으로 줄어든 경주거리에서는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7번 뉴질랜드 삭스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고배당 마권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오경주입니다. 부산 오경주는 혼합 3군 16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예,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입니다. 미리 말씀을 해드리지만은 이 원대한 꿈이 압도적인 출마로 팔리는데요. 센 말은 아닙니다. 절대. 직전에도 셌다면 들어왔어야 돼요. 근데 센 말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뭐 외곽에 있는 뭐 일단은 뭐 잘 뛰고 있으니까는 팔리는데 직전에도 3착을 했고 뭐 훈련 때도 그냥 그렇고요. 이번에도 다른 말이 잘 뛰면 못 들어옵니다. 어메이징카는 이제 기본 능력이 있는 말이고 직전에 입상을 못했지만은 윈드블릿도 직전에 우승을 했고 뭐 이런 말들이 있지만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축 이점 있는 1번 아카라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첫 입상을 할 때는 저는 못 맞췄어요. 근데 첫 우승을 할 때 종합치 백판일 때 제가 승부 경주로 맞췄거든요. 김혜선이 기승을 해서. 그래서 잘 알고 있는 말입니다. 최근 경주들 못 들어오고 있는 이유는 있어요. 예, 직전 11번 게이트, 2회전 8번 게이트, 그리고 3회전 경주는 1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갔는데 2번 경주보다 거의 2번 경주 정도의 편성이에요. 그래서 앞에 나간 이후에 5착 바퀴는 못했지만 잘 뛰었어요. 이번에는 다른 거 할 필요 없죠. 1번 게이트에서 쭉 밀고 올라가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할 수 있어요. 인코스가 어때요? 굉장히 유리하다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말들에 비해서 능력이 전혀 밀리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들어오면서 배당을 내는 겁니다. 1번 아카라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서울 8경주는 혼합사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원래 이번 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까지 고민을 했는데 이제 변경을 좀 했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죠. 자, 3번 긴샤리 보이가 직전에 우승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그 예상지 보세요. 주파 기록 보세요. 주로 빠른 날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정말 전력을 다해서 들어왔는데 같이 들어왔던 말들이 다음 경주에 다 무너질 정도로 편성은 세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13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도 불리해요. 그리고 조건도 나빠졌어요. 그러니까는 인기 1위지만 놓고 공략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실버레이는 공백기 있고요. 테카는 그냥 순발력 좋은 말이고, 윈캐처는 이제 말이 이제 보법은 좀 이상한데요. 최근 경주 보면은 계속 선두권에 붙이려고 노력하지 않고 직전처럼 차분하게 참으니까 오히려 탈락이 더 나와요. 자, 이런 말들 말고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8번 나비드라는 말입니다. 나비드. 직전은 1800 경주거리에 출전했는데 이제 체중도 많이 빠졌고 컨디션도 좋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꼴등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전 1400, 1700 이런 경주에서는 김태희가 기승에서도 차분하게 경주 진행하면은 격차를 굉장히 좁히면서 추입을 해요.
자, 이번에는 조제로입니다. 그리고 훈련대 컨디션 좋아요. 직전 대비 감량이 좀 있어요. 그리고 빠른 말이죠, 빠른 말이죠, 빠른 말이죠, 빠른 말이죠. 예. 앞에 가는 말들이 적당히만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해 준다면 8번 나비드가 경주 종반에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8번 나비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대상 경주인 부산 6경주입니다. 이것도 저는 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예, 스피드형, 뭐 잘하는 말이죠. 뭐 자주 자주 출연해 드렸던 말이고, 그리고 뭐 원평스톰 직전에 다시 살아났고, 1번 디스파이트 윈 직전에 2번 게이트에서 우승했고, 뭐 다 아는 말이죠. 여러분들도. 파이널 K도 거침없는 상승세이고, 외곽 있는 석세스 백파도 잘 아시는 말이고, 뭐 이런 말들 들어오면 저배당이겠죠. 그런데 저는 이번 경주는 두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봐요. 일단은 뭐냐면은 장거리 경주라면은 이번 경주가 막 1800, 2000m 경주거리라면은 이런 말들이 들어와요. 근데 경주거리가 1600이라는 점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하고 무서운 사람은 책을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이 아니라 책 한 권만 읽은 사람이라고요. 그죠? 그 책의 내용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고 그 책대로 실행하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제일 무섭다 그랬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이번 경주는 딱 한 가지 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누구냐? 예, 9번 클린원입니다. 무슨 말씀 드리려고 그러는지 알겠죠? 예, 죽어도 선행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최근에 각질병정 좀 해보려고 막 따라가고 막 그렇게도 경주를 진행해봤는데 안 돼요. 예, 직전에도 안 됐어요. 3회전 경주도 안 됐어요. 그리고 이번 경주는 대상 경주입니다. 대상 경주. 예, 클린원이 우승하잖아요. 클린원이 5천만 원짜리 말이거든요. 5배, 6배 상금을 벌어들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말이 이번 경주에서 선행이다? 없어요, 그런 말이. 그러면 다실바가 2승을 했죠. 경주거리 짧아졌죠. 추후 경주는 추후에 내버려 두고서라도 이번은 대상 경주고 상금이 큰 경주잖아요. 딱 한 가지 작전. 책 딱 한 권만 읽은 사람처럼 그냥 무식하게 밀어서 선행 갈 겁니다. 부산 주로도 선행 주로죠. 다실바의 기승이죠. 여기에 뭐예요? 예, 종합지 백판이죠. 그래서 9번 클린원 그냥 나는 죽더라도 선행을 간다. 예, 그 작전 하나로 그냥 밀어붙여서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9번 클린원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서울 구경주는 혼합 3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순발력이 좋은 말들도 있고요. 뭐 기본 능력이 괜찮은 말들도 있습니다. 뭐 이번 네이비 캡틴은 발축이 이점이 있기 때문에 외곽 있는 말들이 밀고 와도 어쨌든 선행을 갈 거고, 봉화스테이도 직전에 따라가면서 탄력을 보였고, 뭐 벌그베리타스 드래곤 킹덤 다들 잘 뛰고 있는 말이고, 어피 오고 두면도 공백은 있지만은 원래 기본 걸음 좋은 말이고, 빠른 말이 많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제일 유리한 말은 3번 봉화스테이죠. 원래 잘 뛰었단 말이에요. 제가 진짜 이 말을 한번 잡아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직전 경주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막 코골레 하면서 조교하고 막 끈 달면서 조교하고 그래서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낼름 들어와 버렸습니다. 어쨌든 예전에 한 500km 정도 나갔단 말인데 체중이 40kg 이상 찐 다음에 체중이 안 빠져요. 그러다 점점점 빠지고 있는데 직전에 빠지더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훈련을 직전과 동일하게 진행을 했고 발축이 이점이 있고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앞선에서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올 겁니다. 3번 봉화스테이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식경주입니다. 서울 식경주는 국산 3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출전만 하면은 인기를 항상 얻는 이번 세이렌, 예, 그만큼 능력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정교에 버티기 노리는 비전 파워, 외곽 무빙하는 천장사, 그리고 직전에 3착했지만은 상대들이 셌던 트라움킹, 뭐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이 유재결 조교사 이번이 마지막 경주인가요? 다음 경주에 23조가 있나요? 다음 경주에 23조가 없네요. 예. 은퇴 마지막 말이네요. 예, 5번 홀리데이 참. 홀리데이 참. 그 유재결 조교사하고 추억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조교 관람대에 자주 옵니다. 유재결 조교사는. 그러니까 조교사 관람대는 우리가 배팅하는데 안 있고 저쪽 안쪽에 있잖아요. 근데 조교 관람대로 옵니다. 그러니까는 해프빌 럭키빌로 와요. 그래서 이렇게 훈련하는 말들을 지켜보면은 제가 옆에 가서 막 물어봐요. 이 말이 어떻고 저 말이 어떻고 왜 저런 조교를 하고 그러면은 대답을 참 잘해줘요. 예, 자기가 아는 선에서. 그래서 어쨌든 퇴임을 하게 되는데 뭐 퇴임해서 이 말이 된다라는 게 아니라 직전 경주 57을 달고 3착을 했고 직전 대비 감량 이점이 좋아요. 그리고 55 정도 달고 뛰면은 해볼만 해요. 그리고 다른 작전은 필요 없고 차분하게 힘만 배한 이후에 끈기를 보이는 말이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세이렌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말들도 좀 앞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자칫 무리할 수 있지만은 5번 홀리데이 참은 무리할 필요가 없다. 차분하게 참고 경주를 진행한다. 그래서 5번 홀리데이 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마지막 경주입니다. 11경주는 1등급 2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뭐 센 말들 나오죠. 8번 강풍마 최근에 다시 살아났고, 매직 포션 월군 출전이제 선행 갈 거고, 블랙벨트 바로 그 외곽으로 따라 들어갈 거고, 뭐 이렇게 인기마 접전으로 끝날 가능성 충분하죠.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3번 드래곤스타입니다. 원래 이 말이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으로 그냥 나선 이후에 버티는 게 특징이었죠. 근데 직전은 작전을 달리했어요. 정정희가 2승을 해서 끝까지 참더라고요. 그리고 인코스 추입이 잘 안 통하는데도 인코스로 올라왔는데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정우주같이 이제 좀 다부진 기수가 2승을 해야 돼요. 어떤 말이 기승에서도 막 전력을 다하려고 그러고, 토요 8경주도 마찬가지죠. 종합 백판 갖고 막 들어오고, 드래곤스타도 마찬가지예요. 예, 직전에 참았기 때문에 탄력이 나온 거고, 이번에도 적당히 참을 거예요. 중위권에서. 그리고 스퍼트 시점을 잘 잡으면은 아직 5세이고 뭐 보유적 걸음이 조금 더 남아있는 말이기 때문에 인기말들이 고전하면은 3번 드래곤스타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3번 드래곤스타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6월 29일 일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방송을 진행하는데도 날씨가 워낙에 더워서 그런지 땀이 쫄쫄 나네요. 예. 이런 노력이 결코 헛된 경마일이 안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6월 29일 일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